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이 되어드리는 바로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렇게 뒤부터 뒷모습도 아름다운 차 바로 제네시스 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되겠는데요. G 팔십 삼 점 삼 GDI AWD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이 친구 이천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네요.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된 친구입니다. 오토 휘발유의 다크 그레이에 굉장히 멋스러운 친구니까 함께 보시도록 할 텐데요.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단순수리는 외판, 프론트 휀다만 있네요. 자, 뒤쪽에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요. 자, 삼 점 삼 모델. 자, 안쪽에 트렁크 공간. 지금 그래도 우리 제네시스 우리나라 차가 솔직히 공간성 좀 잘 만드는 편이거든요. 자, 타이어 수리 키트와 어, 타이어 수리 키트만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 수리 키트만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공간이 충분하죠? 한 사백오십 리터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 약간 어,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리어 램프가 약간 쓰리디 형태의 느낌이 드는 친구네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요새 감기 조심하세요. 날씨가 매우 추워지네요. 자, 뒤쪽 보시더라도 지금 느껴지시나요? 뒷좌석을 위한 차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편의사항이 많이 있는데요. 자, 뒤에 열선 처리되어 있고 앞쪽에 있는 좌석을 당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선커튼 되어 있고 앞쪽에 있는 모니터를 제가 조절하셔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미디어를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공간성 충분히 제 주먹 하나도 들어갈 만큼의 공간성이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다리를 꼬으셔도 앞쪽에 legroom, headroom이 넉넉한 상태입니다. 자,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느껴지실 거고요. 자, 뒤쪽에 한번 가보, 렉시콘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전동 시트가 되어 있네요. 자, 어, 역시 현대에 약간 스마트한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보이는데요. 차선 이탈 방지 비에스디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시고 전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이만 천사백, 이십일만이야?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해? 이십일만 사천팔백구십이 킬로미터요. 이십일만을 탔다고? 오, 많이 타셨네. 근데 이천십칠 년 칠월식의 모델인데요. 엄청 깨끗하게 쓰셨어요. 그쵸? 인정하죠? 이십일만 탔는데 이 정도면 말도 안 되는데? 자, 블루링크가 에스오에스, 이티씨, 하이패스가 되는 우리 내, 왜, 내장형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시인성 굉장히 좋은 우리 현대의 네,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요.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네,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도 되시고요. 유에스비 옥스, 약간 은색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랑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로요. 네, 이렇게 연비, 어, 생각하시면서 운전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웬만한 옵션 다 되어 있죠. 열선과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멋진 제네시스 카드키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냉장고형. 어, 근데 공간성 너무 잘 나오는데? 자, 이렇게 깔끔한 느낌의 친구입니다. 자, 앞쪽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휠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자, 휠 지금 끝에는 살짝 조금, 그쵸? 이게 뭐 사용감이 있고요. 그래도 이십일만 탔는데 이 정도면 매우 훌륭합니다. 한국 타이어 이사오사공 지알 구십, 십구 인치입니다. 자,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자, 말해 뭐예요? 네, 굉장히 멋스러운 주간주행등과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적용되어 있는 다크 그레이의 제네시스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지금 가격대가 지금 이천백팔십만 원이 나와 있죠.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된 친구인데, 어, 프론트 휀더만 외판 부분이 있고요. 키로수가 진짜 조금은 많이 타긴 했는데, 아, 끄떡없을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제가 엔진을 대워봤는데도 소리도 되게 조용한, 하단도 굉장히 조용한 친구입니다. 자, 이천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우리 지팔십 궁금하시다면 믿차 어플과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보실 텐데요. 믿차 어플에 그렇게 제네시스 지팔공이 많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가격 대비 그리고 어, 옵션 대비 여러분들께서 마-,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다면 바로 믿차 어플에서 검색해 주셔서 저희 이렇게 철저하게 찍어드린 영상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네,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